어, 한 사람 좋아하면 또 한 사람한테 또 푹 빠지는 스타일.
음.
예, 그러신 분들도 있고, 약간의 조금 좀 활량기가 있으신 분들은 또 말하자면 또 도화살이 껴서.
음.
안녕하세요. 인천에 사는 용천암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네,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우리 오십사 세가 되신 우리 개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이분들의 운세 일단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선생님 지금까지 좀 어떠한 좀 삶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음, 음. 아무래도 오십사 세 경술생 이분들도 참 초년복이 없고 또 말하자면 인덕도 없고 배우자 복이 없고 내가 스스로 자수성가해야 되는 사주들이 꽤나 많으시고, 그리고 또 사주들이 다 세신 분들이 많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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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그래서 초년에 고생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.
음. 음.
물론 어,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생활력이 있어서 어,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바지런하신 분이 있으신 면에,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먹고 놀고 좋아하는 활량기가 좀 많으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
음. 음. 음.
음.
아, 그러면은 우리 오십사 세 개띠분들은 초년에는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아무래도 내가 산전수전을 많이 겪으신 분들이 꽤나 많죠. 진짜 뭐 그때는 뭐 이 직업이 맞는지 저 직업이 맞는지 일단은 닥치는 대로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세요.
아. 음.
음.
그러면 성향이나 성격 특징은 좀 어떠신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, 선생님?
성격 자체는 사람들 좋아하고, 어, 사람들 좋아하고, 그리고 또, 어, 한 사람 좋아하면 또 한 사람한테 또 푹 빠지는 스타일.
아. 음.
예, 그러신 분들도 있고, 약간의 조금 좀 활량기가 있으신 분들은 또 말하자면 또 도화살이 껴서 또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 조금 방황 아닌 방황을 조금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경술생 오십사 세가 될 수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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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사람도 좋아하고 이렇게 도화살도 좋아하고.
사람을 너무 좋아하니까 사람들로 인해서 돈으로 금전으로도 치고 또 마음의 상처도 받고 배신감도 많이 막 느끼고, 그런데도 정신을 차리면 음, 좋을 텐데, 그래도 사람의 이 외로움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은 꽤나 좋아하시더라고.
아. 어. 아. 어. 아. 그럼 우리 오십사 세 개띠분들은 가장 좋아하는 것도 이런 사람인데 좀 가장 좀 상처를 많이 받아온 것도 사람 때문에 좀 많이 받아왔다.
음. 아무래도 여자는 남자 때문에, 남자는 또 여자로 인해서 조금 즐기시는 분들도 꽤나 있으시고, 근데 보통 여자 경술생 여자이신 분들은 남자한테 너무 빠진다라는 거.
음. 음. 음.
음,
그럼 우리 오십사 세 개띠분들 중에서는 그래도 초년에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 많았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.
음, 음.
지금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성공하신 분들도 좀 많아, 많을까요, 그러면?
그래도 어느 정도 마음고생을 좀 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어, 생각이 좀 깊어져서 어, 자리 안정을 잡으신 분들도 꽤- 꽤나 있으시고요.
음. 음. 음.
그리고 또 어, 직장 생활이기보다는 자기 자영업이나 자기 어, 말하자면 영업 쪽으로 어, 사업 쪽으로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.
음. 음.
많아요. 오너를 하시는 분들이.
음. 음, 하시는 분들.
음,
아, 그러면은 약간 내 직원들, 내 부하 직원들은 또 알뜰살뜰 되게 잘 챙기시겠네요, 이분들이.
음.
일단은 자기 실속을 잘 못 차리면서도 남한테 또 잘하는 그런 성품이 있으셔서 그러긴 하는데, 그래도 오십사 세 경술생분들은 사람한테 많이 치여서 그래도 어느 정도 어, 정도가 하지 않을까 싶어요.
아. 음. 음.
왜냐하면 내 실속도 차려야 되고 또 올해 같은 경우는 이동수도 있고 문서운도 있으시고 어, 그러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자리 잡는 것도 나쁘진 않으십니다.
음. 오. 오. 음.
음,
그럼 올 한해 우리 오십사 세 개띠분들 좀 가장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을 좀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?
음. 기대.
네.
기대라는 거는 어, 말하자면은 내 자영업을 새로운 출발로 나갈 수도 있을 수도 있고요. 이동수. 그리고 또 문서를 또 말하자면은 또 실속 있게 잡으면은 또 그 문서가 또 나한테는 또 이득이 될 수 있는 그런 문서, 문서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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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문서운이 좀 좋다.
음,
아, 그럼 올 한해 우리 오십사 세 개띠분들 중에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좀 새로운 도전 이런 것도 해봐도 괜찮은 건가요?
음, 음. 괜찮아요. 이동수도 있고 문서도 있기 때문에 단 이제 아무래도 좀 세신 분, 사주가 좀 세신 분이 있으셔서 우리 이제 문서를 잡더라도 우리 같이 전문가하고 조금 의논공론을 좀 하시면은 아무래도 조언이 되겠죠.
아. 네. 음. 음. 음.
음, 도움이 되겠죠.
아, 어. 그럼 이분들은 좀 선생님 지금 직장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, 이제는 내 거 한번 차려볼까?
음,
내가 나가서 내가 직접 한번 혼자 해볼까?
음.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봐요, 사실은.
어.
왜냐면은 뭐 돈이라는 거는 솔직히 이십 대, 삼십 대 따, 따라드는 돈은 내 돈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게 오십 대, 육십 대 버는 돈이 알짜배기 같은 돈이 아닐까 싶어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좀 <clears throat> 심사숙고 하시고 또 문서 잡으실 때 조금 방향과 터를 본인하고 맞는 터전을 잘만 들어가시면은 올해 뭔가 시작해도 어, 좋은 해운년이 될 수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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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음.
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보시기에 가장 이- 이번 연도 중에 지금 사월 달이잖아요.
음. 음.
좀 가장 좋은 달이 있다면 몇 월 달이 좀 가장 좋아 보이시는지.
음력으로 그래도 오월, 어, 오월 달 괜찮으시고요.
음. 음.
음력으로 칠월 달, 팔월 달, 구십, 어, 괜찮아요.
음. 아, 음력 기준이죠.
네네네.
아, 그럼 이분들은 조금 내년에 운기도 좀 괜찮은가 보네요.
내년이 운은 더 들어오는 형국이고요. 올해 문서 잡으셔서 자리 안정만 잡으시면 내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안정이 돼서 조금 나한테 이득이 들어오고, 그리고 또 금전으로도 괜찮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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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내년은.
어.
내년도.
그럼 올 한해는 약간 좀 새로운 걸 좀 도전을 하는 준비하는 단계 된다면은 내년이 진짜 실제로 이제 수확을 하는 약간 좀 그런.
그렇죠. 그렇죠. 그만큼 또 씨앗을 뿌렸으면 씨앗이 또 새록새록 자라나고 또 자라난 만큼의 나한테 또 이제 이득이 들어오는 형국이니까 올해 준비를 좀 잘 하셔서 자리만 잘 잡으시고 안정만 잡으시면은 내년 같은 경우에는 운이 이제 좀 확 트이는 어, 그런 해운년이기 때문에 그 운세를 좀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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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그리고 이분들 그럼 반대로 좀 가장 올 한해 이분만큼은 꼭 조심해야 된다 하는 분이 또 어떤 분 조심하면 좋을까요?
음, 음. 인간, 사람 조심.
아, 또 사람.
음, 그리고 사람 잘못 만나면 올해 같은 경우는 관재가 끼라는 수준이에요.
아. 아.
네, 그러니까는 말하자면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 올해는요.
음.
그래서 조금 사람을 좀 조심을 하고 경계를 좀 해야 된다. 그리고 또, 어, 이 사주들은 어, 돈을 빌려주면 내 돈이 아니라니 생각을 해야 되고 보증도 서주면 안 되는 사주예요.
음. 아. 아, 내가 빌려주면 못 받는 그런 운이군요.
음. 네, 못 받는 사주라. 음.
아, 그럼 올 한해는 좀 그러면 누가 좀 힘들다 도와달라 해도 도와주면 안 된다.
네. 어, 그것도 마찬가지고 어, 빌려주는 돈도 어떻게 보면은 거래를 안 하시는 게 좋고 금전거래는 안 하시는 게 좋겠죠.
어. 음. 음.
그리고 또 말하자면 일단은 사람 조심.
음.
어, 사람 조심, 사람으로 인해서 사기당해서 또 관재까지 또 소송까지 갈 수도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될 수 있으니까는 그러기 전에 조금 어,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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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음.
그리고 마지막으로 개띠분들 위해서 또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또 부탁드릴게요.
지금까지 경술생 개띠이신 분 너무 고생들 많이 하신 분들이 꽤나 많으신데 또 지금도 아직도 어, 자리를 못 잡고서 방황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을 걸로 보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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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어, 올해는 조금 옳은 문서를 좀 잘 잡으셔서 나와 맞는 어, 길을 선택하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이제는 일사천리로 어, 꾸준하게 어, 안정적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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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.
그리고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게 아무래도 띠랑 나이만 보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니까 생년월일 다 넣어서 또 선생님 신점으로 보시잖아요.
네. 네.
보는 게 아무래도 그렇게 보는 게 제일 정확한 방법이겠죠, 선생님?
네.
음, 그렇죠, 알겠습니다. 그럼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저 방문이나 또 상담 통해서 직접 신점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